4월 7일 화요일 사순절 제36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59쪽 로마서 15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이틀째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셔서 주님께 더욱더 한 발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믿음이 강한 자는 아무 음식이나 먹는 사람들, 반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 전통으로 인하여서 전통에 대한 전통을 따르느라 채소만 먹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 로마 교회 안에 존재하는 이 두 부류가 굉장히 분열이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 바울이 계속해서 언급을 하는 것을 보면 말이죠. 오늘 본문 1절에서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어요. 믿음이 강한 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자유인이 되었다고 확신하는 그러한 사람은 믿음이 약한 자의 그 약점을 담당하라고, 받아주라고, 맡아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왜 합니까? 나 기쁘자고 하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보통 이야기하기를 배워서 남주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예전에는 그 말 자체가 너를 위해서 배우는 거고 너를 위해서 공부하는 거니까 열심히 해라 뭐 이런 뜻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언제부터인가 그 말을 들으면 배워서 남주냐? 아, 그렇지. 배워서 남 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은 나 좋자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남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라는 거죠. 남 주기 위해서 배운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는 것도 나 좋으라고 걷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이웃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믿음의 길을 걸으라고 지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언뜻 썩 내키지 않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웃을 기쁘게 하라고 말이죠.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왜 우리는 이웃을, 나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뻐하게끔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이 하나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먼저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남을 위한 삶, 타인을 위한 삶. 예수님께서 자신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더라면 하늘 보좌를 비우고 이 땅에 오시지 않았겠지요. 예수님께서 편안한 삶을 원하셨다면 굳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았을 겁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우리 예수님, 그리고 결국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당신의 안위를 위해서 편안함을 위해서 살지 않으시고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위해 사셨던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거잖아요. 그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바울이 우리로 하여 우리에게 그 길을 가라고 권면하는, 제안하는 그러한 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은 그 길을 가셨고 바울 역시 그렇게 남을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이웃의 기쁨을 위해 살라고 왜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왜 권면합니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유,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본받으십시오. 이 본받는다, 본받다라고 하는 뜻은 따른다는 뜻입니다. 뒤에 있는 것이 혹은 아래에 있는 것이 앞에 있는 것을, 위에 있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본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삶이냐? 오늘 7절에 나온 것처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너희도 서로 받으라. 믿음이 강한 자, 믿음이 약한 자, 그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서로 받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받아준다, 영접한다, 이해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받아주십시오. 생각이 다르고 가치가 다르고 또 생활 습관이 다르고 추구하는 그 이념이 다르다 할지라도 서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서로 받아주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뜻 가지고는 행하기 어려운 그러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받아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위로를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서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고난주간 이틀째를 보내는 여러분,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너를 위한 삶, 우리를 위한 삶, 그리고 서로 받아주는 삶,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도 서로 받아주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나 좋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삶을 기꺼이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그것이 손해보는 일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나를 위하지 않는데 왜 나는 상대방을 위해야 되는가, 이웃을 위해 살아야 되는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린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마음을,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받아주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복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